친구들 안녕, 케빈이에요. 오늘은 짜잔 헬로카봇 다이어 이엑스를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케빈이 패트론 S 하면서 이 다이어 이엑스를 소개한 적 있었죠? 그래서 케빈이 준비했어요. 상자 앞면을 살펴보면 이 놀이는 삼십칠 개월 이상 사용이 가능하고 파이어트럭 다이어와 구급차 리프가 만나 다이어 이엑스가 된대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이어 이엑스와 패트론 S가 합체해서 슈퍼 패트론이 완성된대요. 그럼 케빈이 상자를 열어볼게요. 짜잔! 상자 안에는 리프, 그리고 다이어, 다이어가 들고 있는 무기 레스큐 ladder, 마지막으로 짠! 사용설명서가 들어있어요. 그럼 여기서 케빈이 자동차 모드로 변신을 해봐야겠죠. 그 전에 케빈의 깜짝 퀴즈! 친구들 오랜만이죠? 잘 들어봐요.
내가 무서운 얘기 하나 해줄까?
이 목소리의 주인공을 아는 친구는 이 영상 댓글에 남겨주세요. 정답은 저녁 아홉 시 케빈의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먼저 리프! 다음은 짠 다이어! 짜잔! 케빈이 자동차 모드로 변신 완성! 친구들, 파이어트럭이라고 해서 불 끄는 소방차인 줄 알았는데 이 차는 높은 건물에 구조할 수 있는 짠 사다리 소방차예요. 소방차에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다는 점 친구들 알고 있나요? 그리고 이 높은 건물에서 구조한 친구들을 짠! 안전하게 병원에 데려다 줄 앰뷸런스까지! 정말 멋있는 조합이에요. 그럼 케빈이 또 여기서 이 단 합체를 해봐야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또 자동차 모드에서 로봇 모드로 변신을 해야 돼요. 그럼 케빈이 바로 해볼게요. Go go! 짠! 이렇게 다시 로봇 모드로 변신을 완료했죠. 바로 다이어 이엑스를 만들어야 했는데 기존에 만들었던 패트론 S와 비슷해요. 자, 리프 윗부분 지붕을 이렇게 열어주고 열어서 빼준 다음에 똑같이 이 가운데 부분이 접혀져요. 이렇게 펼쳐지면서 접혀지는데, 자, 케빈이 보여줄게요. 위쪽을 올려주고 아래쪽을 당겨주면 준비 완료! 자, 여기서 어깨 부분에 이렇게 장착을 해주면 자, 쭉 당겨주면 짠! 완성이에요. 여기서 리프의 지붕 부분은 무기가 돼요. 바로 하이퍼윙인데 양쪽 갈래를 쭉 당겨주면 벌려져요. 자, 벌려준 다음에 손잡이 부분을 올려주면 끝이에요. 여기서 왼쪽 팔 바퀴 부분에 구멍이 있어요. 그 구멍에 맞게 장착을 해주면 짠! 이렇게 해서 다이어 이엑스 완성! 오! 이렇게 캐빈이 다이어 이엑스를 만들어봤는데 친구들, 캐빈은 개인적으로 패트론 S보다 다이어 이엑스가 좀 더 멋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어깨도 슉! 슉 빠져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무기도 두 개나 장착을 하고 있고, 이 사실은 친구들만 아는 비밀이에요. 자, 그럼 여기서 또 한 가지 남았죠. 궁극의 사 단 합체 슈퍼 패트론을 한번 만들어 봐야겠죠. 슈퍼 패트론을 만들기 위해선 패트론 S를 불러야 돼요. 친구들 한번 불러볼까요? 패트론 S 나와라! 슝! 짜잔! 이렇게 캐빈이 패트론 S를 한번 불러봤어요. 친구들 이제 바로 사 단 합체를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과연 어떤 모습일지 정말 궁금하지 않나요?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볼게요. Go go! 자, 그럼 먼저 패트론 S예요. 짜잔! 이렇게 패트론 S와 다이어 이엑스가 합쳐진 슈퍼 패트론이 완성됐어요. 빠밤! 친구들 어때요? 정말 멋있지 않아요? 확실히 키가 더 커진 것 같고 무게도 당연히 있겠죠. 그리고 구급차, 경찰차, 소방차, 스쿨버스가 합쳐진 이 슈퍼 패트론이 있으면 정말 위급한 상황이 있어도 든든할 것 같아요. 이렇게 멋있는 네 대가 합쳐진 슈퍼 패트론, 다음에는 어떤 자동차들이 합쳐져서 더 멋있는 로봇이 될지 정말 기대가 돼요. 오늘은 캐빈이 헬로카봇 다이어 이엑스를 가지고 놀아봤는데 여러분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다이어 이엑스와 패트론 S가 합쳐진 슈퍼 패트론까지 만들어보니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 그럼 캐빈은 다음에 더 재밌고 멋있는 장난감으로 돌아올게요. 친구들 안녕! 자, 인사 안녕! 우!